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서피스 RT가 있는데요. 서피스 RT 같은 경우는 지금 화면은 10.6인치이고 그리고 포인터는 5개까지 인식하고 프로세서는 엔비디아의 테그라 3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 quad-core 테그라 3가 사용되었고 램은 2GB, 그리고 지금 무게 같은 경우는 680g 정도 되고요. 그리고 32기가 모델과 64기가 모델 두 가지 나오는데 지금 이 같은 경우는 32기가 모델입니다. 그리고 지금 터치 커버가 지금 사용이 되는데 지금 보면 많이 얇죠. 예, 얇게 돼 있고 이 부분 자석으로 달라붙도록 돼 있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 터치패드도 있고 키도 있고 한데 지금 얇아서 지금 뭔가 눌려질까 하는데 다 되긴 됩니다. 키보드 동작 다 하고요. 그리고 근처에 가져가면 이렇게 딱딱하고 달라붙습니다. 그 힘이 좋아서 거꾸로 들고 흔들어 봐도 안 떨어질 정도로 자석 힘이 상당히 강하고요. 그리고 지금 외형을 좀 살펴보면 왼쪽 부분을 보면은 지금 스피커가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단자, 그리고 볼륨 조정하는 버튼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지금 뒤쪽 부분에 지금 세워둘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펼쳐서 이렇게 세워둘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해서 스탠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부분을 보면 스피커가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 HDMI, 그리고 USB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USB 단자가 좀 많으면 좋겠는데 한 개만 있고요. 그리고 전원 단자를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꽂는 게 아니라 지금 붙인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에도 지금 뒤를 열 수가 있는데 한 가지 좀 차이점이 있다면은 용량이 좀 작아서 지금 아래쪽 보면은 지금 32기가 모델이라 되어 있죠. 근데 32기가를 사용해 보면 용량이 상당히 부족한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마이크로 HDMI, 아니, 마이크로 SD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64기가나 32기가 메모리를 연결해서 용량을 더 확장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외장하드가 지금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USB로 외장하드를 연결시켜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빛 반사 때문에 지금 화면 좀 세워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좀 뜨는 것은 윈도우 8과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시작 화면에 보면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데스크탑에 있는 테마와 그런 게 다 동기화가 돼서 그대로 다 내려와졌고요. <clears throat> 데스크탑으로 이동하면은 이렇게 인터넷 익스플로러 10도 그대로 창모도 이렇게 사용 가능하고요. 웹서핑도 똑같이 할 수 있고 유튜브도 이렇게 해서 그대로 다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윈도우 8과 무슨 차이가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윈도우 RT 같은 경우는 모든 앱, 이게 지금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인터넷 익스플로러 10과 오피스 관련된 프로그램들, 워드랑 엑셀, 파워포인트, 원노트 지금 기본적으로 탑재된 거 이거 이외에 다른 프로그램을 임의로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만약에 동영상을 재생하고 싶어서 팟플레이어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려고 하면은 실행이 안 됩니다. 네, 설치가 안 되고요. 모든 그런 만약에 뭐 동영상을 플레이할 때 뭐 다른 게 뭔가 필요하다거나 그림을 볼 때 뭐 딴 게 필요한다거나 그림 편집할 때 뭐가 필요한다거나 할 때는 다 앱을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패드나 아니면은 안드로이드 태블릿에서 뭐 말 그대로 팟플레이 다운로드 받아서 EXE 파일을 실행시켜서 뭔가 설치하려고 하는데 당연히 안 되겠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이것도 그렇게 제한을 해둔 상태고요. 그래서 프로세서가 아무래도 아톰 계열이 사용된 게 아니라 테그라 3가 사용된 게 그런 의미에서 사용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워드를 한번 실행시켜 보면요. 지금 이건 인터넷 익스플로러 10은 끄고 워드 실행시키면 이 정도 속도 뜨고요. 그리고 뭐 워드도 실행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서 네, 그대로 뭐 타이핑해서 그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그대로 할 수 있고요. 그 엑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윈도우 RT에 설치되어 있어서 뭔가 제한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대로 지금 오피스군에 있는 거 기능 그대로 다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파일을 클라우드에 저장시킬 수도 있고요. 클라우드에 저장시킬 수도 있고 클라우드에 있는 내용을 가져와서 다시 또 편집도 가능하고 다시 업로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그러니까 앱은 원래 풀 화면으로 실행되는 게 원칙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창 모드로도 실행이 가능합니다. 네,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릴 게 지금 외장하드 지금 연결시켰는데요. 이렇게 연결시켰는데 이 안에 지금 동영상이 있습니다. 지금 나머지 프로그램 다 닫고요. 네, 컴퓨터를 열어보면 지금 외장하드가 지금 이렇게 옆에 연결돼서 지금 나타나 있는데요. 들어가 보면 지금 여기 지금 MKV 파일이 있습니다.
네, MKV 파일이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동영상 중에 제일 큰 동영상인데요. 지금 아바타 영상이고 그리고 22GB MKV로 되어 있는 그런 파일인데 사양이 느린 컴퓨터에서 돌리면 이건 또 끊겨서 안 돌아갈 정도의 좀 무거운 동영상입니다. 근데 처음 실행시킬 때는 윈도우 RT에서는 MKV와 연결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처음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행시키려고 하면은 앱과 연결하라고 나타나는데요. 지금 이걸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먼저 검색을 실행하고요. 아래쪽에 보면 스토어라고 있습니다. 스토어를 선택합니다. 그럼 스토어에 있는 검색으로 바로 넘어가는데요. 네, 다시 한번 해보죠. 지금 스토어에서 MKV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엔터 눌러보면 MKV와 관련된 앱들이 나타나는데요. 제일 첫 번째 있는 거 보면 모바일 HD 미디어 플레이어라고 있는데 지금 이걸 실행시키면 이거 잘못 실행시키네요. 실행시키면 저는 처음 지금 무료 체험판을 지금 설치를 해서 지금 버튼 안 나타나지만은 원래는 유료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무료 체험판도 있습니다. 무료 체험판 설치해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지금 제가 지금 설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콘 모양이 변경됐고요. 실행시켜보면 지금 이 앱이 뜨고 이렇게 잘 재생이 됩니다. 네, 이렇게 줄여서 볼 수도 있고요. 지금 뭐 전혀 끊김 없이 22GB의 파일이 지금 그대로 잘 재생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나머지 동영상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뭐 다운로드에 가서 다른 동영상들도 지금 볼 텐데, 네, 이렇게 쭉 다른 동영상들도 많이 연결되어 있는데 AVI나 뭐 다른 기본 포맷들은 다 재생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행시켜 보면
죄송하지만 제 아무래도 원래 자기는 자기 입냄새.
네, 이렇게 기본 사용 가능하고요. 만약에 그림을 편집해야 된다거나 할 때는 그림과 관련된 앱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치를 해서 사용 가능하면 하면 되고요. 그리고 카메라 관련된 앱도 뭐 설치하거나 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림은 뭐 실행시키면 바로 그림 뜨기 때문에 생략하고 넘어가고요. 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 음악을 보여드리죠. 지금 음악을 빠뜨렸는데, 지금 마이크로 SD도 지금 연결해 놓은 상태죠. 지금 마이크로 SD 넘어가 보면, 지금 원래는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던 마이크로 SD인데 거기 넣어놓은 음악들입니다. 음악들 쭉 나타나죠. 근데 하나만 실행시키면은 하나만 실행시킵니다. 근데 한 가지 팁이 있다면은 모든 음악을 한 재생 목록에 넣고 싶으면 컨트롤 N 누르시고요. 다 선택한 상태에서 엔터 누릅니다. 그러면 모든 음악이 재생 목록을 만들어서 같이 들어가서 실행되게 됩니다.
지금 음악이 나오죠? 근데 지금 보면은 다음 곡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 가능하고요. 음악을 스냅으로 붙여놓고 다른 작업을 하면서도 지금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음악 재생되고 있다고 치고요. 이렇게 재생되고 있는 도중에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시켜서 그래서 다른 작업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인터넷 익스플로러 아이터치도 있는데 아이터치를 실행시켜서 지금 여기서 다른 걸 보면서도 지금 음악도 재생해서 같이 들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음악만 이렇게 재생을 한번 해서 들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반대로 줄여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완전히 없을 때는 이렇게 밀으면 되고요. 그리고 앱으로 실행된 것들을 만약에 소거시킬 때, 그러니까 종료시킬 때는, 그러니까 만약에 화면 전환해야 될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면 이렇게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전 작업도 이렇게 자꾸 전환해서 창을 변경시킬 수 있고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음악 앱을 완전히 끄고 싶을 때는 음악 재생되고 있는데 이렇게 넘기면은 음악 계속 재생됩니다. 보면 네, 계속 재생되죠. 네, 지금 음악이 완전히 꺼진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뒤로 잠깐 숨겨졌을 뿐 계속 실행되고 있는 건데요. 만약에 이걸 그러니까 종료시키고 싶을 때는 위에서 아래로 끌어내려버리면 그냥 닫혀버립니다. 네. 그래서 넘겨봐도 다시 음악이 안 나오죠. 네. 그래서 앱을 실행시켰을 때 뭐 필요 없으면 이렇게 내려버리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지금 다 사라졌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하고, 지금 게임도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 제가 게임을 여러 가지 설치를 해놨는데, 설치는 지금 스토어에 가면은 스토어에 처음에 시작하는 범주에서 이제 상위 유료, 뭐 상위 무료 뭐 이렇게 있는데요. 네. 무료보다는 유료 게임에 좀 쓸만한 게 많습니다. 근데 유료라 해서 돈 무조건 내고 무조건 설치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보면은 무료 체험판들도 있는 게 있습니다. 보면 아무거나 하나 실행 한번 해보죠. 이거는 구매를 해야 되네요. 네, 이거 말고 다른 걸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보면은 지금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지금 옆에 스크린샷이 나오고, 아, 이런 게임이구나 하는데 한 번은 그냥 해보고 싶은 경우 있습니다. 근데 보면 무료 평가판이라고 있습니다. 무료 평가판을 하더라도 한참 게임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무료 평가판을 선택해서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설치를 했다고 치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제가 여러 가지를 설치해 놨는데 지금 낯이 익은 것들도 있을 겁니다. 안드로이드나 아니면은 아이패드에서 지금 한번 해봤던 게임들도 보이고요. 마작도 보이고 테트리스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아무거나 하나만 실행시켜 보죠. 드리프트 매니아 2라는 게임입니다. 화면을 들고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게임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키보드가 있기 때문에 키보드 이용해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드리프트를 많이 할수록 점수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게임인데요. 드리프트 이렇게 하면은 점수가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할 수도 있고요. 만약 게임을 다시 내려야 된다 할 때는 위에서 아래로 쓸어 내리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게임들도 보죠. 이거는 아마 많이 아실 겁니다. 대부분 아실 것이고, 로프로 잘라서 하는 게임이죠. 근데 직접 실행을 한번 해보니까 가끔은 윈도우 RT에서 여러가지 앱을 설치하면서만 게임하거나 할 때 조금 불안정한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앱이 실행 안 되거나 실행시켰을 때 바로 닫힌다거나 그럴 때는 한번 정상적으로 한번 종료를 했다가, 그러니까 윈도우 운영체제 자체를 완전히 종료를 했다가 다시 켜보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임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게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사실 윈도우 RT만 동작하는 그런 게 아니라 윈도우 8에서는 앱을 설치를 할 수 있는 운영체제 윈도우 8에서는 다 가능한 거기 때문에 사실 윈도우 RT만 된다 뭐 그런 게 아니고요. 근데 다만 윈도우 RT 같은 경우는 앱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앱에서 뭐든 필요한 걸 설치를 해서 사용 가능하도록 설치를 해야 되는 거고요. 막상 좀 전에 봤던 지금 모바일 HD 지금 이 같은 경우도 MKV 동영상을 실행시키려면 이 앱이 있어야만 합니다. 팟플레이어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해서 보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앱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앱에 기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근데 아직은 스토어에 있는 앱들이 지금 많이 좀 제가 느껴본 바로는 뭐 몇 달 전보다는 지금 많이 늘어난 상태이긴 한데요. 쓸만한 앱들도 많이 늘어난 상태이긴 한데 아직은 다른 것에 비해서는 좀 늘어나는 추세가 좀 더딥니다. 아무래도 지금 만약 윈도우 8이 설치되어 있는 지금 태블릿이라고 치면은 그냥 지금 앱에서 실행하는 게 아니라 그냥 유튜브 보려고 하면 유튜브 앱을 설치해서 쓰는 게 아니라 유튜브 페이지에 가서 직접 보면 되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사용자들이 꼭 앱을 뭐 기다리거나 뭐 꼭 무조건 그걸 봐야 된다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좀 느린 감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윈도우 RT가 발전하려면은 윈도우 앱이 아무래도 많이 늘어나야 된다. 그래서 아직은 좀 부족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지금 쓸만한 앱들이 좀 많이 늘어난 상태이긴 하기 때문에 막상 뭐 동영상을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뭐 사진 보거나 하는 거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요. 좀 더 작고 가볍고 그렇게 나와준다면 윈도우 RT도 생각보다 괜찮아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뭐 앱에서 계속 밀리거나 그런다면은 사실 좀 두고 봐야 될 문제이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간단하게 윈도우 RT에 있어서, 서피스 RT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